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사십오 분, 사 분? 뭐 이쯤 됐고요. 오늘 Simply K-pop 녹화를 마치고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또, 어, 녹화 버튼을 눌렀는데요. 어, 얼마 전에 발매된 우리 안녕이 자연스러워서 이 곡의 어떤 작업기, 어, 이 노래에 대한 스토리들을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오밤평 여덟 번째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듣기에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 노래 좋게 들리시죠? <laughs> 어, 이 노래는, 음, 제가 이 데모를 이렇게 뒤적뒤적 해보니까 한 일 년 전쯤에 작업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파일의 날짜를 보니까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 날짜로 돼 있더라고요. 그 최초의 데모의, 어, 탄생은 이천십칠 년 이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 년 넘게 묵혀두었던 곡을, 어, 이천십구 년도 유월에 발매를 하게 된 것이죠. 이 노래는 지금 여러분이 듣기, 들으시는 버전보다 훨씬 더 어떻게 보면 템포도 조금 더 느리고 조금은 끈적한 노래였습니다. 제가 살짝 들려드릴까요? 이때는 이제 가사가 없죠.
People calls well every night. I just wanna take a ride. People calls well every night.
People cause we, People cause we never night 무슨 말이죠?
Oh yeah. People calls well every night. I just wanna take a ride. I just wanna take a ride. And I people calls well every night.
이렇게 People cause we가 무슨 계속 반복되네요. <laughs>
And I please don't have to every night.
Please don't have to never night.
There's a love enough, a love enough for never. I'll fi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so long, so long, so long, baby.
So long이 있었죠?
I'll fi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so long, so long.
So long baby. <laughs>
There's a living on, living at your side.
Living it at your dream.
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I found you living at your, at your side, living at your side. So long, so long. <laughs> 이게 말도 안 되는 영어라고 하기도 뭐하고 외계어죠. I fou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so long. <laughs> 가사도 처음에 이 노래 가사를 조금 더 끈적하고 뭔가 섹시한 그런 느낌의 가사로 한번 써볼까, 조금은 야한 느낌도 좀 넣어볼까 하고 가사를 시도했다가 묘하게 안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제로 잡아놓은 소재가 파우치라는 소재였어요. 그래서 파, 파우치, 그 파우치 속엔 무엇이 있을까? 나 거기 안에 들어가 보고 싶어. 궁금해. 뭐 이런 류의 아주. 근데 이게 좀처럼 아름답게 펼쳐지지가 않아서 포기했었죠. 그 외에도 뭐 뭔가 좀 은밀하고 그런 느낌을 담아보려고 했다가 이 데모에도 들어있지만 so long이라는 어떤 이, 이 단어, 이걸 좀 살려보는 게 더 좋겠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so long을 실마리로 잡아서 long이 갖고 있는 긴, 그래서 너 없는 밤은 너무 길다. 그리고 안녕의 so long, 안녕, goodbye의 so long의 의미를 담아서 가사를 완성하게 되었죠. 어떻게 보면 뭐 방송이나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 얘기했지만 이별 예감이 있었을 때, 있을 때 정말 이별하는 순간만큼은 되게 담담하고, 그래, 서로가 이별에 대해서 인정하게 되고, 하지만 이별 후에는 항상 후회를 하죠. 아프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노래 가사의 마지막 후렴구에서 그 얘기가 나와요. 너 없는 밤은 이리도 깊어. 그날의 햇살은 너무 아려 분명 좋았는데. So long, so long. 그래요. 지나간 추억과 그런 여러 가지 사랑했던 기억들은 분명 따뜻하고 좋았죠. 근데 이별 후에는 그게 더 아리게 아프게 다가오곤 하죠. 그러면서 결국엔 안녕, 그래 안녕 하면서 어, 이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무튼 뭐 이 노래 서사는 뭐 일 절, 이 절, 삼 절을 통해서 점점 뭔가 다른 감정들이 나오고요. 원본의 어떤 이런 좀 더 슬로우 템포의 그런 거보다는 무언가 이거보다는 좀 더 밴드적이고, 어, 멤버들의 연주가 맛있는 그런 편곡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 편곡본이 바로 이런 버전이죠.
People Cause when every night, people cause when every way, people when every night.
좀 더 뭔가 리드미컬, 리듬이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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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People cause when every night, people cause when everywhere, people cause when every night.
들어드리다시피 처음에 전주가 없이 시작했었어요.
And I,
좀 더 약간 이런 느낌이 나죠?
people cause when every way. And I,
<laughs> 이렇게 하니까 좀 너무 신나고 하고 있나?
people when every way. There's a loving living at your side. I fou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So long, so long, so long, lady. I fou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So long, so long, so long.
아니, 제가 이 말도 안 되는 영어도 아닌, 아무튼 이 외계어를 얼마나 많이 부르고 들었으면 지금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I found you living at just something new, living at your side. <laughs> 들으실 때 어떤 재밌게 감상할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저희의 의도는 기본적인 드럼, 베이스, 기타, Keyboard, 그리고 보컬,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 다섯 명의 연주가 어느 하나 생명력이 없, 없이 연주되는 부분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편곡을 했고요. 그리고 믹싱 과정에서도 그런 것들이 잘 살아나기를, 어떻게 보면 레코딩 과정에서 다이나믹이라 그래서 이 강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뭔가 전반적인 이 밴드의 사운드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려고 많이 신경을 써봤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끼셨다면 너무 다행인데, 그래서 실제로 연주하는 연주자들의 어떤 이 다이나믹, 강약이 자세히 들어보시면 verse, 첫 verse와 B 파트 후렴 다르고 일 절, 이 절, 삼 절이 다 다르고, 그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래서 B 파트 등등 B 파트에 그때 스타닥 이런 식으로 정말 섹션을 힘주어, 전혀 힘주어 잡지 않아, 않을 것 같은 곳에서 갑자기 훅 잡았다가 풀어주고 잡았다가 풀어주고, 그리고 건반 같은 경우에도 이 기본적으로 코드를 backing하는 것들은 최대한 차분하게, 하지만 중, 노래가 쉬는 중간중간에 딱! 딱!
이런 식으로 이 fill-in과 기본적인 backing과의 확연한 다이나믹의 차이를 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런 부분들, 기타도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후렴에서 가득 이렇게 기본적인 스트로크 자체도, 그리고 연주하는 fill-in 자체도, 베이스도 마찬가지로 두두 두두 하다가 후렴, 정말 이 곡의 후주에 가면 거의 slap 베이스도 나오고 굉장히 이 감정의 이 가사가 말해주는 이 서사와 다 같이 움직이게 쭉 연주의 다이나믹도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보실 때 그런 부분들을 많이 신경 써서 들어봐 주시면 뭔가 감사하겠고 여러분도 듣는 재미가 더 있을 거예요. 아무튼 어, 이 노래 저희가 이 년 만에 발표하는 신곡이라고, 물론 그 최근에 또 살랑이란 노래, 뭐 compilation 앨범에 수록되는 곡도 있었지만 데이브레이크의 단일 신곡으로서 이 년 만에 발표하는 곡이었어요. 음, 여러분들 들으시기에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어, 요즘 음악이 많이 생명력이 짧아지는 이 시대에 정말 길게 사랑받을 수 있는 곡이었으면 좋겠어요. 발매함과 동시에 뭐 일간 차트에도, 아, 실시간 차트에도 오르고 여러 시-, 차트에서도 성적이 나쁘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지금은 차트에서 바-, 찾아볼 수 없죠. 하지만 데이브레이크 음악들이 항상 그래왔습니다. 차트에 없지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그런 곡이 몇 곡 있지 않습니까? 이 노래도 저희 공연 때에, 어, 자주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어, 데이브레이크는 지금 Summer Madness 준비, 그리고 Summer Madness를 어떤 기념하는 그런 노래들을 또 작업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Kick Kick이라는 노래가 있었고 재작년에는 알이디라는 곡이 있었죠. 어, 정식으로 들려드릴 수 있게 녹음도 할 예정이고, 어, Summer Madness 티켓도 아주 무사히 잘 오픈이 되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 보여주셔서 <laughs> 가득가득한 공연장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남아있는 티켓도 저희가 열심히 홍보해서, 어, 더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어, 여기저기 소문내고 다니겠습니다. 아무튼 여름에 이제 더위가 많이 이제 찾아오고 있죠. 무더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도 기운차게 공연 준비하고 신곡 작업하도록 하-, 할게요. 아시다시피 절대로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데이브레이크입니다. 재밌을 거예요. Summer Madness 이천십구 Escape. 다음에 또 오밤평으로 어, Summer Madness에 대한 이야기를 어, 가지고 또 인사드릴게요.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